모두가 알다시피 특별한 경우가 아닌 한 묘목은 봄과 가을에 심습니다. 심을 묘목에 잎이 없을 때이기 때문입니다. 과수는 모두 활엽수이기 때문에 당연한 일이고 사철 푸른 정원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잎이 있을 때 옮기면 뿌리가 아직 활착을 못하고 그 기간에도 잎에서는 계속 증산작용이 일어나니 나무가 고사하기 쉽습니다. 때문에 잎이 떨어진 시기에 식목을 하는 이유는 이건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바닥 농부가 그 얘기를 하려고 본 영상 올린 건 아니겠죠. 그러한 이유라면 잎이 있을 때 꼭 옮겨야 할 피치 못할 사정이 있을 때는 바로 이러한 왕성한 증산작용을 줄이기 위해 가지나 잎을 다소 제거하고 심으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여하튼 묘목은 동해의 피해가 없을 경우에는 가을에 심으면 봄이 될 동안 활착이 빠르므로 신초가 날 때 더 힘차게 성장합니다. 일찍 심은 그 기간만큼만 이익이 아니라 어쩌면 그 이상의 효과가 있습니다. 다만 지역에 따라서는 활착이 덜 된 상태로 겨울을 넘겨야 하는 묘목 중에는 동해 우려는 있습니다. 그럴 염려가 있는 경우는 이처럼 월동 피복제를 감고 비닐을 멀칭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도 염려가 되는 곳은 당연히 봄에 심어야겠죠. 이 체리나무는 마을앞 대목에 러시아 팔로 품종 삽수를 얻어 지난 봄에 접을 붙여 심어둔 것입니다. 아무래도 이 자리는 여름에 먹을 수 있는 자두나무 한 그루를 이번 가을에 심어야겠습니다. 이 옆에 대석조생 자두 두 그루가 있는데 손바닥 아줌마가 하도 자두를 좋아해서 일찍 먹는 거 끝내고 여름에도 자두 맛을 보이기 위해 여름 자두인 포모사 한 포기를 심어야겠습니다. 대신 이 체리는 자리를 비켜줘야겠습니다. 체리는 여기 밭둑에 미리 자리 잡고 있는 러시아 팔로와 블랙골드가 있는 자기네 동네로 옮겨야겠습니다. 우리 밭 어디에 심어도 되겠지만 자두는 자두대로 체리는 체리대로 같이 심으면 수정률이 더 좋습니다. 자두 대석조생이나 체리 러시아 팔로 블랙골드는 모두 단일 결실률이 높긴 하지만 그래도 수정률이 더 좋고 방제 및 관리가 더 쉽습니다. 어찌 생각하면 여기에 단 두 개의 가지에 몇 개 안 달린 잎 따버리고 지금 구월 하순이나 시월 초순에 심으면 십일월이 되어 심는 것보다 한 달은 벌 수 있을 것입니다. 그 한 달은 겨울 땅이 얼 때까지에는 착근에 무척 도움이 되는 기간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제 일 년생 묘목, 잎도 몇 개 달려있지 않지만 아직은 이 잎이 광합성을 해서 그 양분을 가지를 거쳐 뿌리에 저장을 해야 할 시기입니다. 저절로 낙엽이 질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체리뿐만 아니라 모든 나무는 잎이 지기 전까지 광합성을 하여 그 양분을 뿌리에 저축합니다. 심지어 마지막 떨어진 잎에 있는 양분도 회수할 수 있는 한 만큼 회수합니다. 그리고는 봄을 기다리며 열심히 꽃눈을 키웁니다. 정중동입니다. 봄이 되면 이렇게 꽃과 잎을 냅니다. 차차 꽃은 수정 결실되고 그 사이 신초가 발생합니다. 지금 이 사진은 사월 십팔 날 촬영한 것인데 이때까지 꽃피고 열매 맺고 신초 올라오게 한 양분은 웬 걸까요? 이때의 지온은 한낮이어도 십 도를 넘지 못할 것입니다. 지온이 십 도 이하이면 뿌리는 물은 흡수하지만 양분은 제대로 흡수하지 못합니다. 흡수가 가장 쉬운 질소는 십 도 전후이면 흡수 가능해도 다른 양분은 아직입니다. 특히 인산은 십오 도 정도 되어야 제대로 흡수되어집니다. 그럼 이놈들은 이때까지 무엇으로 꽃피우고 열매 맺고 싹 올립니까? 그게 바로 앞에 얘기한 가을 낙엽 될 때까지 광합성한 양분을 뿌리에 저축을 해놓은 바로 그것입니다. 이 달린 사람이야 다른 곳으로 양식을 얻으러 가지만 봄 양식을 얻으러 다니지 못하는 식물로서는 겨울 준비를 우리보다 더 철저히 해야 합니다. 안 그러면 옛날 우리들 부모가 겪었던 보릿고개는 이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게 바로 가을 식목이나 나무 옮길 때 낙엽 지고 해야 하는 진짜 중요한 이유입니다. 이 이유는 과수를 하는 사람이나 묘목업에 종사하는 사람은 모르는 사람이 없지만 저도 옛날에는 몰랐습니다. 하긴 이 이유 몰라도 요즘 묘목 대부분 묘목상에서 구하니 잎 떨어지지 않는 묘목 팔지 않으니 몰라도 실패하지는 않더라도 나무 심는 사람은 알고 있어야 합니다. 요즘은 옛날보다 기온이 높아 과수 잎 떨어진 시기가 십일월은 넘어야 합니다. 과수 중에서 잎이 늦게 떨어진 사과 묘목 같은 경우에는 십이월이 지나야 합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에 나무를 심을 때 뿌리를 다듬기는 하지만 지나치게 큰 뿌리를 제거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당장 물을 흡수하고 또 양분을 흡수할 가는 털뿌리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큰 뿌리라도 무단히 없애면 양분 창고를 없애는 것입니다. 그러니 가급적이면 구덩이 넓게 파서 잘라내는 뿌리가 적도록 해야 유리합니다. 구덩이를 넓게 깊게 파서 나무를 심으라는 말은 그저 뿌리 근처의 흙이 부드러워져라고 하는 뜻이 아닙니다. 낙엽만 지고 심는다고 나머지가 중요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꼭 살균제, 살충제, 거기에 뿌리 발근제까지 넣어 뿌리 소독한 후에 심고 심은 후에는 꼭 비닐 멀칭하고 추운 지방에는 보온재까지 감아야 안전하게 월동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멀칭을 하는 까닭은 잡초 방지만 위한 것은 아닙니다. 겨울에 나무 심은 곳 흙이 마르면 동사하기 쉽습니다. 동사 방지 가장 일 순위가 가뭄이 들지 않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처럼 초보들은 심은 나무 살리기만 급급한데 살리고 난 뒤에 나무의 자람도 생각해야 합니다.